신규 소각장 결정고시로 인한 마포구 일대 주민들의 분노가 커지고 있습니다. 어제 시청에서 열린 집회에는 수백 명이 참여해 성토하며 결정고시 철회를 요구했습니다. 천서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세훈은 결정고시 철회하라!
수백 명의 주민들이 시청 앞에 모였습니다. 신규 소각장 결정고시에 반대하며 서울시를 규탄하는 집회를 연 것입니다. 주민들의 의사는 철저하게 무시됐다고 비판했습니다. 비민주적이고 폭력적으로 진행된 결정은 절대 받아들일 수 없고 주민 동의 없이 사업은 추진될 수 없다며 다시 한번 반대 의사를 분명히 했습니다.
처음부터 지금까지 서울시 행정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이미 답을 정해놓고 주민과 대화한다는 것은 소통이 아닙니다. 주민들에게 사기치며 하는 행정이 공정할 리가 없습니다. 서울시는 주민들에게 어떤 것도 합리적이고 논리적으로 설득하지 못했습니다.
서울시는 마지막까지도 주민들의 신의를 저버렸다고 밝혔습니다. 대화 창구를 만들겠다는 오세훈 시장의 약속은 지켜지지 않은 채 일방적으로 결정고시가 강행됐다며 분노했습니다.
지난 8월 17일 1년 만에 이뤄진 시장과의 주민대표 간담회에서 오세훈 서울시장은 주민과의 소통이 원활하지 않았다고 인정하고 빠른 시일 내에 주민들이 원하는 형태의 대화 창구를 만들 것을 약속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고작 2주일 뒤 8월 31일 서울시는 마포구를 신규 광역 자원 회수시설 대상지로 결정고시하였습니다. 주민들은 소통을 기반으로 서울시가 합리적이고 상식적인 행동을 하라는 일말의 기대를 가졌으나 서울시는 결국 주민을 무시한 채 그대로 강행했습니다.
주민들은 결정고시 철회 요구와 주민 면담 요구 내용을 담은 항의 서한을 서울시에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서울시청 주변을 줄지어 행진하며 소각장 이슈를 시민들에게 알리기도 했습니다. 한편 이날 집회에는 500여 명의 주민들이 참여했습니다. 집회를 마친 주민들은 행정소송 준비를 본격화할 예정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천서연입니다.